밝히 보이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길 바라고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온전히 새겨지고 마음판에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연약한 이 심령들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을 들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함께 보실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 성경책은 신약성경 이백구십일 페이지쯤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같이 함께 저와 함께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교독 없이 함께 읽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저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 오는 그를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떠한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와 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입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구약성경 역대 상에 보면은 사 장에 야베스 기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혹시 집사님 아까 거 쳐줄 수 있으실까요? 네. 가사가 말씀 구절 그대로 나오는데요. 사 장 십 절 부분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원컨대 주께서 나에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 오늘 고린도 후서를 읽어놓고 갑자기 시작해서 구약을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주요 단어 중 하나가 마음에 걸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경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원래 뜻은 땅의 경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야베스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원하는데 내 땅이 더 넓어져서 내 재산이 더 많아져서 풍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목적으로 이 말씀 구절을 가지고 기도했다라고 말하는데요. 저는 이 단어를 조금 바꿔보려고 합니다. 땅의 경계가 아니라 우리의 지식의 경계, 이해의 경계를 지경이라고 쓰면은 어떻게 바뀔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접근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지경은 어디입니까? 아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우리의 개념은 어디까지입니까? 성경에서 배웠고 교회에서 교회학교에서 열심히 배워온 성도님들은 다 아실 겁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형제 자매입니다 라고 하죠. 그러면은 우리의 범주는 주 안에서 형제 자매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어디까지가 우리의 범주인가요? 주 안에서 형제 자매면은 지금 교회 안에 있는 분들이 전부 다 형제 자매 맞습니까? 그러면은 우리 교회 밖에 나가서 옆에 있는 교회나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형제 자매가 아닌가요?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는 인도나 다른 지역에 계신 선교사님들이나 우리 교회 파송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목사님, 선교사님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민족이나 색깔이 다른 종교적 색깔을 갖고 있는 타 지역의 선교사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 그들은 주 안에서 형제자매가 아닌가요? 혹은 맞나요? 제가 지경이라는 단어를 가져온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지경이라는 거를 말하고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어떤 사람들이 하면서 기도하고 말하지만 어느 순간 우리는 너무나 쉽게 내가 알고 편한 사람들 안에서 지경을 가둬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앞에 야베스의 기도를 가져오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원컨대 강제로라도 나의 지경을 넓혀서 내가 그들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바라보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오히려 고린도후서뿐만이 아니라 아까 읽었던 역대상 내용까지도 여러분에게 와닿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지경을 가지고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전에는 교회에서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하면 참 쉽게 사람들이 따라왔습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것이 맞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고 아, 목사님 말씀이니까 하고 쉽게 듣고 네 하고 다 수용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청년들은 물어보면은 교회를 그래서 안 나간다고 합니다. 지금 중고등학생들이 교회를 안 나오는데 이유가 뭐냐면 교회에서는 한쪽으로 시키기만 하고 듣지도 않아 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어느 순간부터 예전처럼 획일화되지 않고 조금 더 조금 더 다양화, 세분화 계속 바뀌어가고 쪼개져 갑니다. 사람 사람마다 맞춰줘야 될 내용이 바뀌고 맞춰줘야 될 방식이 바뀌고 어느 순간부터 사람을 만나는 게 직업이 돼 있고 계속적으로 사람들의 삶은 바뀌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 저희 또래에서는 이런 말도 합니다. Case by case라고 해서 케바케라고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아, 그거는 상황에 따라 사람에 따라 바뀔 수 있어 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왜 이런 말을 드리냐면은 우리 범주 안에도 어느 순간 다 같이 하나님 믿자, 다 같이 하나님 알자가 아니라 나는 이렇게 할래, 나는 저렇게 할래, 나는 이런 사람 싫어, 난 저런 사람이 좋아, 이렇게 자기의 성향이나 자기의 색깔대로 안 됐을 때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겁니다. 근데 그들도 중요한 건 우리라는 겁니다. 우리의 범주 중에 사도신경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거룩한 공교회와 라고 나옵니다. 거룩한 공교회라는 데 들어가는 원래 사도신경의 의미에는 우리뿐만이 아니라 그리스나 러시아 쪽에 있는 정교회까지도 포함돼서 모든 교회들이 다 교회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도신경이 쓰여질 당시에 우리 개신교는 없었고 당시에 있던 종교는 로만 카톨릭하고 그리스 정교회 두 종류로 나눠졌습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우리와 카톨릭이나 우리와 정교회가 같은 주 안에서 형제입니까? 우리는 우리 교회조차도 주 안에서 형제입니다, 자매입니다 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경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디까지가 내가 포함할 수 있는 형제 자매일까요? 아니, 어디까지가 내가 기도하고 품어야 되는 형제 자매일까요? 오늘 본문이 원래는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한, 한 가지 덩어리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십사 절부터 쪼개면서 참 신기한 걸 봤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은 다들 사람이 잔뜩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나옵니다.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리고 또 십오 절에 보면은 잠시만요. 어, 갑자기 긴장하니까 갑자기 안 보이네. 네. 십오 절에 보면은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십육 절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부터 어떤 사람도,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은 누구든지라고 말씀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이것들은 전부 다 그들이라는 어떤 특정한 계층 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서 예수님을 죽게 하셨는데 이유가 뭐냐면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말에는 조금 어색하지만 영어로 보면은 제가 보기에 여기에 들어갈 가장 좋은 단어는 에브리라는 단어입니다. 모든 사람을 각각 사랑하셔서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참 아이러니한 거는 왜 굳이 바울은 이렇게 각 절마다 모든 사람들을 적어놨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이 생각하는 지경은 모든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지경은 내가 알고 내가 품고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일 것 같은데 성경에서 말하는 지경은 모든 사람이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느끼셨을 겁니다. 오늘 아침에 이 지역 전체에 비가 왔죠? 서울 지역 전체에 비가 오고 이 인근 지역이 다 비가 왔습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의 비가 모든 사람한테 내렸나요? 아니면은 각 사람들 피해가면서 내렸나요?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햇빛을 각 사람한테 안 주고 사람마다 선택해서 주면 어떨까요? 누구는 빛이 들어오고 누구는 빛이 안 들어오고, 누구는 비가 내리고 누구는 비가 안 내리고. 여기서 말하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그와 같이 모두를 사랑하시고 모두가 구원받기 원하시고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돌아오기 원하신다라는 의미에서 모든 사람입니다. 제가 여기에 모든을 강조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우리였으면은 그렇게 모든을 안 할 것 같아요. 아니, 당장 저, 저만 하더라도 저한테 뭐라고 한 사람, 짜증나게 한 사람, 힘들게 한 사람 있으면은 그 사람한테 햇빛을 조금 덜 가게, 비를 좀 안 주게, 이런 식으로 하고 싶었을 것 같아요. 사람 마음이 나를 안 좋게 하거나 나하고 상관없거나 내가 미운 사람 있으면 더 덜 줄 것 같은데 하나님은 모두를 사랑하시고 모두를 향해서 죽으셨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그게 곧 하나님이 보이신 사랑이다라고 여기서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두에게 똑같이 사랑하셨는데 우리는 그 사랑을 단지 먼저 알아서 이제는 그 사랑대로 전하고 증거해야 된다는 게 오늘 본문이 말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모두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날 위해 죽으신 것은 여러분들에게 있으십니까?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다는 게 여러분 생각 속에, 마음 속에, 고백 속에 지금 현재도 존재하십니까? 그러면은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저는 질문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 사랑대로 지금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이 말하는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죽으셨다는 것은 정작 우리 곁에 있는 모두가 되지 않은, 우리, 우리가 되지 않은 그 많은 사람들 위해서도 죽으셨다는 겁니다. 내 집에 가면은 생각나는 말 안 듣는 자녀나 아니면은 다툼이 일어나는 가족이나 아니면 내 친척이나 아니면 교회 안에서 나와 부딪히는 사람들이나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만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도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모든 사람을 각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다고요. 하나님이 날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으면 동일하게도 하나님이 저 사람을 위해서도 죽으신 겁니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위해서도 죽으신 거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도 죽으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쉽게 예전 말처럼 이런 마음처럼 살아갑니다. 아, 귀신이 저런 놈 안 잡아가고 뭐하나 하고 살아갑니다. 내 마음이 욱하고 화가 나서 제가 말씀드렸던 하나님이 날 위해 죽으셨어가 아니라 하나님이 저런 사람 때문에, 저런 놈 때문에 죽으셨어 라고 생각하고 비난하고 비판하며 살아갑니다. 근데 여기에 우리는 동일하게 집어넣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다면 예수님이 저 사람을 위해서도 죽으셨다는 것을요. 하나님이 모든 사람이라고 사랑하셨다고 말하는 이 본문이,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셨다는 이 본문이 우리한테 와닿는 가장 큰 이유는 내가 힘들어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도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겁니다. 나를 그렇게 괴롭히는 사람까지도 죽으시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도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지경은 아직까지도 나를 좋아하는 사람, 내가 편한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만 우리의 지경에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가 뭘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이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인 이유 중 하나는 이것입니다. 십오 절까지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십육 절부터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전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이 본문을 제 성경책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라고. 그리고 다른 성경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화해하게 하는 직분이라고 써 있습니다.
무슨 화해이고 무슨 화목이냐? 정확하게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하게 회복되게 되었다, 화해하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죽으심이 우리와 하나님을 화해시키는 것이고 그 중간자가 되신 것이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십팔 절 이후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너가 가서 세상에서 그렇게 화목하게 하는 사람이 되라고요. 그럼 화목하게 하는 사람은 내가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나 예수님을 잘 모르는 사람까지도 화목하게 해줘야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내가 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 지경은, 이 이해는, 이 우리라는 범주는 그렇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고 우리가 지키기 참 쉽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싫어하는 사람까지도 전해야 되니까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도 품어야 되니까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 위해서도 화목하게 할 수 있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본문은 말합니다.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들의 이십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고 너희가 선대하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더 착하게 좋게 대해줘야 된다. 왜? 이들을 우리가 하나님 품으로 이끌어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너희를 하나님 품으로 이끄셨던 것처럼 너희도 세상에서 증거하고 증인이 돼야 돼. 어떻게 하면서? 화목하게 하면서. 저는 이것을 위해서 참 신기했던 책 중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책 이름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배제와 포용이라고 써 있습니다. 미로슬라브 볼프라는 미국에 있는 신학자이면서 교수가 쓴 책입니다. 근데 이 책을 기독교보다 일반적인 인문학하는 사람들도 종종 읽어보는 책 중 하나입니다. 미국이라 그런지 기독교가 보편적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미국에서는 종종 읽는 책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책이 참 쉽지 않게 중간중간 쓰여 있습니다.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학교에서 과제로 막 이 책 읽으면서 참 와닿았던 것 중 하나가 이 책의 단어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 배제하고 포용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배제가 뭐냐면 지금까지부터 앞에 있는 모든 거를 싹 다 배제해야 된다는 겁니다. 포용은 우리가 알겠는데, 아, 사랑해줘라는 건 대충 알겠는데 어디까지 배제해야 됩니까 했을 때 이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그 앞에 모든 거를 배제한다는 겁니다. 이 신학자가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생각해보고 생각해봤을 때 나온 결론이 저는 오늘 십칠 절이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요.
배제할 때의 중심은 지금부터 모든 과거를 다 아니라고 믿어주는 것부터 시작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사람을 포용할 수 있어야 사람이 바뀔 수 있다라고 이 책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 주장하는 이유가 우리는 배제한다고 말하면서 쉽게 말합니다. 음, 나는 널 이해할 수 있고 너의 과거를 다 잊어줄 수 있어, 품어줄 수 있어 라고 말하지만 그거는 내 역량 안에서라는 조건을 달고서 품어준다는 겁니다. 조건을 달고서 배제해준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도 그렇고 구약에 보면은 말씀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다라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우리의 상황을 우리가 회개하는 그 순간부터 아예 생각지 않으십니다. 그것이 오늘 제가 말하고 싶었던 배제이고 그것이 곧 여기서 말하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내가 회개할 때도 생각합니다. 아, 내가 이렇게 회개했지만 다시 또 죄 지으면 어떻게 하지? 라고요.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내가 지금 죄 짓는 거는 내 습관 때문에 그런 거니까 습관이 바뀌면 나아질 거야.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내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게요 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지금 당장 조금 조금씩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만으로 나가고 내 습관과 내 사고와 내 환경이 그러다 보니 다른 사람도 동일하게 그렇게 봅니다. 이 사람이 회개했어요, 바뀌었어요, 나아갈게요 라고 말할 때 우리는 그 말을 쉽게 동조하지 못합니다. 마치 사울이 자기 삶이 바뀌고 성도들 앞에 나갔을 때 사람들이 다 같이 손가락질하며 너는 우리를 잡으러 왔던 사람이잖아 했던 것처럼요. 배제는 이 사람의 모든 과거를 없는 것처럼 믿어주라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은 포용하다 보면 백 퍼센트 상처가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중요한 이유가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셨던 것처럼 너희도 모든 사람을, 아니 너 주변에 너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하나님이 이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대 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사람들마저도 사랑해야 되고 선대해야 되는 이유가, 왜냐하면 예수님이 너를 그렇게 사랑하셨으니까. 예수님이 너의 회개를, 너의 삶의 돌이킴을, 너가 하나님 믿겠다고 결단하는 그 기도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시고 생각하시고 같이 기도해 주시니까 너도 동일하게 사람들에게 그렇게 증거하라는 겁니다. 자녀가 안 할게요 또 똑같은 거 하고, 안 할게요 똑같은 거 하고, 안 할게요 하고 똑같은 거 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안 할게요 하면 믿어주는 겁니다. 그래야 애 삶이 바뀝니다. 근데 우리는 안 할게요 똑같은 모습, 안 할게요 똑같은 모습, 안 할게요 했는데 하려고 하면 바로 몽둥이 들고 쫓아가서 구박합니다. 하지 말랬지! 하고요.
우리의 인내심과 우리의 생각이 어느 순간 내 주변마저도 하나님의 사랑처럼 대하는 게 아니라 내가 포용할 수 있는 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만 기도하고 사랑하고 품어줍니다. 그게 내 자녀까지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시금 여러분에 물어봅니다. 여러분의 지경은 어디까지입니까? 옆에 있는 교회와 다툼이 일어났어요. 아파트에 같이 살고 있는데 윗동 아랫동 옆집 윗집 알고 봤더니 다 다른 교회예요. 근데 서로 간에 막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서로 욕하고 싸우고 있어요. 과연 남는 게 뭘까요? 우리 삶에서 어느 순간 누구든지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했는데 우리는 누구든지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사람만 품고 살아갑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이 말씀을 말씀대로 살아가려면 먼저 내 자신이 철저하게 회개하고 반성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더라도 내 삶을 하나님께로 맞춰야 됩니다. 근데 내가 맞추기 시작하면은 나도 모르게 타인에게 이렇게 말할 겁니다. 나는 이렇게 하는데 당신은 뭐하고 있습니까? 라고요. 오늘 본문은 그래서 말합니다. 여러분, 새롭게 봐주시고 새롭게 생각하십시오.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갔으니까 제발 이전대로 보지 말아 주십시오. 이전 거는 그대로 배제해 주십시오. 그리고 포용하여 주십시오. 먼저는 내 가까운 사람부터, 그리고 점점 나아가서 내가 기도로 품어야 되는 사람들까지도요. 우리가 어느 순간 너무나 힘들었을 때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화해시켰던 것처럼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하지만 복음서에는 분명히 그게 쉽지 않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 식구리라 라고 나오고, 누가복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 듣는 자에게 이르노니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라고 나옵니다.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내 가족이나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하면은 속에서 화를 꾹꾹 내면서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하죠. 아, 내가 여기서 참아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하면서 나는 내 자신을 낮추고 있습니다. 분명히 좋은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말하는 거는 그런 분냄이나 화냄이 먼저가 아니라 내가 그들을 그대로 바라봐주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좋은 방법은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는 겁니다.
지금도 고정적인 멘트지만 예전에 한동안 유행했었습니다. 모 번호에 걸고 전화를 하면은 전화 멘트가 처음 전화 멘트가 이렇게 시작하죠. 사랑합니다 고객님 하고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개그 코드로 장난쳤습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네, 사랑하는 거 알고요. 네, 무슨 말씀이죠 고객님? 아니요, 당신 저 사랑한다면서요. 라고 장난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말 선대하고 정말 사랑하고 정말 이들을 품을 수 있으려면은 정말 진심으로 해야 됩니다. 근데 쉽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것에 대한 차선책으로라도 방금 제가 말한 것처럼 억지로라도 웃고 억지로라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내 자신에게 속이듯이 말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던 게 이 내 삶에서 힘든 것보다 더욱더 중요하고 더욱더 값지고 더욱더 지켜나가야 될 중요한 우리의 사명이자 우리의 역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 말을 안 듣는다고 아, 내가 널 사랑하지 라고 말하지, 아이를 보면서 에휴, 저 원수 같은 집으로 나가야지 저거를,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어머니 기도 스태프를 할 때 강사님이 이러셨어요. 내가 화가 난다, 내가 무언가 말해주고 싶다, 특히 자녀에게 뭐 해주고 싶다 그러면은 꾹 참으래요. 다시금 그 마음이 쭉 올라오면 다시 한번 꾹 참으래요. 안 참아지면 입술을 깨물던 혀를 깨물던 허벅지를 꼬집던 버텨내라고 했어요. 그렇게 해야지만 애가 그제돼서야 한 번 했을 때 아, 잔소리 안 하는구나, 저게 나한테 진짜 하는 말이구나 라고 생각한대요. 애가 잘못하자마자 조용히 해! 잘못하자마자 하지 말랬지! 하는 것보다 한 번 참아주고 두 번 참아주고 몇 번씩 참아주다가 말했을 때 돼서야 애가 아, 부모님이 날 진짜로 생각해서 해주는 말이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제가 사랑합니다 고객님 했던 것처럼 여러분 삶에서 거짓이던 진실이던 정말 나아가려고 노력하고 노력하는 모습 속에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커질 것입니다. 가족한테도 그럴 것이고 교회 안에서 만난 사람한테도 그럴 것이고 교회 밖을 넘어서 여러분이 기도하고 품어야 되는 그 많은 사람들까지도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게 되는, 여러분의 지경이 넓어질 수 있게 되는 가장 중요한 사건은 뭐냐면 먼저 그들을 그대로 사랑해주고 바라봐주는 것입니다. 내가 악의 없이 아이를 바라보고 있으면 어린아이일수록 와서 뛰어와서 같이 놀아달라고 합니다. 성인이 되면 왠지 모르겠는데 중학교, 고등학교로 가면 갈수록 애들이 저 사람이 나랑 놀아줄까 안 놀아줄까 하고 먼저 간보듯이 재고 있습니다. 근데 어리면 어릴수록 유치부, 유아부 더 밑으로 내려가면 갈수록 아이들한테 어서와 하면은 네 하고 뛰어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어린아이가 얼마나 순수하게 뛰어오는지요. 우리가 모든 사람한테 복음을 전할 때 이렇게 받아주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이 사람 때문에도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서 죽으셨지만 저 사람을 위해서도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오늘 만나는 저 사람을 위해서도 죽으신 겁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오늘부터 주일까지 아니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신다면 분명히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진정으로 주실 것입니다. 정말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을요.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철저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어놨을 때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자신에게 분명히 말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날 위해 죽으셨더라고요. 그럼 혹시 지금 내 마음 가운데 떠오르는 어떤 사람은 없습니까? 오늘 내 말을 안 들었던 자녀라던가, 집에서 일어났던 다툼이라던가, 회사나 직장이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만났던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그 사람은 없으십니까? 그 사람을 향해서 여러분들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속으로든 겉으로든 계속 말씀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저 사람을 위해서도 죽으셨다라고요. 예수님이 저 사람을 위해서 피 흘려 십자가에 죽으셨다고요. 그 마음과 그 믿음과 그 고백을 가지고 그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기도하며 온전히 사랑하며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만 맞추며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정말 우리의 지경을 넓혀주셔서 우리가 정말 사랑해야 될 사람, 정말 품어야 될 사람, 우리가 정말 사랑하면서 나가야 될 그 사람들을 품고 기도하며 사랑할 수 있는 우리 구파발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사랑 때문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